최신 기술이 집약된 멜킨 스마트 체중계는 건강관리에 혁신을 가져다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넓은 측정면과 가벼운 무게로 사용이 편리하며 세련된 색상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블루투스 연결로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체중, 체지방, 근육량, 체수분, 내장지방, BMI, 골밀도, 기초대사량까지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어 체계적인 건강관리를 도와줍니다. 빠른 배송과 함께 SNS 리뷰 작성 시 네이버페이 포인트 증정 혜택도 누릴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은 통이 넓고 가벼우며 디자인이 예쁘다는 평가와 함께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 신뢰할 만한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